전사의 모험 스쿨.
어떻게들 지내세요?
<laughs> 뭐야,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뒤졌다가 대사 나온데? 뭐 어떻게 된 거지?
반갑습니다.
체력이 있어. 야, 이거 시발 대기반성형 쓰레기 뭐야 이거.
뭐죠? 안녕하세요. 어떻게들 지내세요?
야, 이런 거 막 로케이션 겹쳐져 있어가지고 특정 위치에서 들어가면은 히든 나오고 그런 맵도 있다. Select location에 이렇게 박아놓고.
반갑습니다. 껌이지. 그렇게 하죠.
야, 히든이 있는데? 야, 이거 중복피가 안 되니까 누가 고른 자리에 들어가면은 히든이 있지 않을까? 이 히든 어떻게 했냐 이거.
다 쓸어버리겠습니다.
<laughs> 뭐지 이 새끼? <laughs> 뭐냐 이거?
다 쓸어버리겠습니다. 네.
저주!
희생하십시오. 다 쓸어버리겠습니다.
와, 졸라 세. 와, 씨바. 저걸 그냥 소환하네.
절 희생하십시오.
야, 근데 위에 타이머는 저거 뭐냐? 타이머 안에 안 가면 뭐 뒤지나? 진화네, 진화.
그래, 말해라. 가고 있어.
이거 뭐 시간 안에 특정 구역까지 못 가거나 하면은 진짜 뒤지는 건가? 아니면은 저거 타이머까지 안 고르고 존버하면은 막 존나 센 히든이 나오는 거지.
이번엔 뭐야?
히든. 그야말로 히든 뇌.
말해라.
야, 이거 뭐 히든이 진짜 존나 세구만 이거.
그래.
히든이 히든이야. <laughs> 내가 만든 건 아니지만 더 노력하겠다. 아무튼 노력하겠다.
좋아. 말해라. 그래, 이번엔 뭐야?
이거 근데 히든 없이 깰 수 있냐? 저기 존나 센데? 아, 진화가 바로 앞에 있구만. 아니! 이 씨발, 나는 진화해서 나오는 유닛은 얘는 씨발 스킬로 뽑던 거냐? 씨발, 얘 능력이 뭐야 이거? 아, 존나 아파. 오토바이 타는 똑똑한 학생. 오토바이 타면 똑똑한 거냐 학생이? <laughs> 오토바이 타면 똑똑한 거냐? 야, 그래도 진화가 많고 빨리빨리 돼서 좋구만. 야, 저거 1tier 진화해서 진화 되지 않냐? 여기서 Defiler 스킬로 나오는 럴커는 내 거니까 다음 진화에서 될 거고. 스킬 2, 3, 4 이거는 1이겠지? 그런 거 보면은 이거 히든이 4마리나 있던 건가? 아, 얘 거구나. 야, 진화해 이거. 진화해가지고 존나 센 유닛으로 바뀐 다음에 이런 dragoon 같은 거 10마리로 막 진행하면 되지. 파벨스로 하기에는 좀 느리지 않냐? 아, 뭐 아무것도 없어. 야, 타이머 멈췄다.
이거 뭐 몹 나오냐? 뭐지? 일단 쫄리니까 힐. 역습! 설마 한 번쯤은 더 있겠지. 아, 이거 진화몹이 아니고 쫄인가? 플레이어 유닛이 아니라. 아, 존나 세. 스팀 파벳이야. 이거 씨발 스팀을 막아놔야지 진짜. 안 막아놓는 맵들 존나 많아. 얘는 처음 몹 아니냐? 1tier mob? 이건 또 왜 갑자기 왜 나와 이거? 영웅 탱크도 아니고. 진화! 폭탄 던져 죽은 학생. 아니 로케이션이 씨발 파라한테 있어. <laughs> 진짜 씨발. 아! 맵 씨발. 야, 심지어 가디언도 센 것도 아니야. 약한 가디언이야. 내가 널 보조하겠다. <laughs> 내가 널 보조하겠다. 나만 믿고 가라고. 야, 근데 이거 얘 진화가 안 돼가지고 체력이 낮다. 야, 뭐야 이거. 괴담. 괴물이 된 담임 선생님. 그래, 이거 럴커 진화시키면 된다니까. <laughs> 아니, 내거 가디언은 왜 터져 이거. 야, 아니야. 다크 있다. 아닌가? 이거 팀 킬인가? <laughs> 다크 누구야 이거?
<laughs> 아이 씨발. 아이 씨발 조망을. 야, 스캔 없냐? 아 씨발. 야, 개똥맵이네 진짜. GG.